오빠 한 번 더 간다? 못 받은 거임?
어, 없어.
아니요, 삼 분 남아가지고. 어.
오케이, 기다려봐. 써줄게.
내가 영매 걸언.
오케이.
가자.
얼, 아직 쿨이야. 붕어빵.
붕어빵 먹으면 바로 갈 거야.
가자. 오, 이피 나왔어. 가자. 기분 좋다.
인피 잘 뜨시네.
오늘 날이네. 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가자. 일 패 bind 없이 가요?
아니, 나 bind 있어.
어, 자연, 자연이 있어. 어차피 은월이 있어.
이제부터는 은월이 봐?
은, 은월 있으면은, 어,
은월이 봐, 보통.
어, 은월이, 은월이 하면 돼.
어.
만약에 이 패에서 놓쳤을 때 그때 네가 하면 돼.
오케이. 일단 극딜 넣고.
강력한 소환수, 소환수.
왼쪽.
어디지?
왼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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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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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으아! 아, 왔다. 나팔 한번 불을
어, 골렘 안 보여.
쉘 부탁해.
쉘.
깔아.
오, 골렘아, 제발. 그렇지.
나 나비 한번, 나팔 한번 불게.
응.
나는 쫄 위주로 처리를 할 테니까 원, 원고, 원고이가 본체, 본체 딜 집중해.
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건 같이 맞아야 돼.
어.
내, 내 쪽 pounding? 내 쪽 pounding?
오니?
아, 이 버섯 좀, 버섯 좀.
아이고, 아이고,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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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어, 조졌다. 나 어딨어?
Pounding, 제 쪽 pounding이에요. 위키 누르시면 회복해요.
오케이. 제발. 그렇지.
쫄 조심.
아, 나 갇혔다.
왼쪽, 왼쪽 쪽을 그냥 잡을게요.
어? 내가 사거리가 긴 건 아니기 때문에.
아이고, 에테폰 한번 살고. 어, 뭐야, 저기
나, 나,
다시, 루시드 아래 pounding.
잠깐 있어.
나 나비 지울게.
제발, 아이.
지웠어.
좋았어, 좋았어.
강력한 소환수, 소환수 조심.
그냥 선수인데,
소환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야?
오른쪽인 것 같지? 이번엔 죽을까, 그냥?
아, 죽었다.
<laughs>
늦었다.
아, 블링크 들고 올 걸 그랬나?
블리, 블래스터라서 살았다. 아이씨, 이 새끼가 블링크 걸어주는데? 아니, 그냥 죽일게.
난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아, 나구나.
쉘 있어요?
어, 정서이가 뭔데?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쉘 깔렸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깔렸어.
오케이.
어, 헷갈려. 어, 몬스터 많은데?
아, 저 같이 맞아줘야 돼.
팔아?
같이 맞아줄래?
같이 맞아줘야 돼요.
어, 헷갈려. 어, 구프, 어이씨, 블랙.
어우 씨.
미친.
진짜 지옥 같네.
아이, 그래도 루시드는 어렵네.
그냥 맞은 다음에 지우, 나비 지우고 해.
내가, 내가 죽일 테니까 그냥 생존에 집중.
오케이.
일 패는 끝냈어.
이번엔 넘어가. 야, 야, 소환수 스킵하지
아, 나 이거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나 이거 말로 안 해.
소환수 오른쪽.
아, 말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잘 있어.
<laughs> 오, 와, 블레.
블래스터야.
나는 골렘이나 잡고 있겠어. 넘어가죠. 오케이.
Bind on.
갑시다.
프레이온.
오케이.
아, 왠지 인피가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몸이 무너지나봐요.
아, 얘 bind 걸린 척, 진짜.
되나?
Bind 걸렸어.
아.
나이스. 이거는 제대로 들어갈 것 같아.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
오, 인피 나왔어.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 나이스. 한 번에 두 줄 까버리기. 저 새끼 또, 또 날아가는 거 봐.
가자. 나, 나도 풀딜 나왔다,
저 새끼 또 날아가는 거 봐.
아, 진짜.
방금.
소환수.
강력한 소환수?
야, 그래도 바로 세 줄 깠어.
아, 와. 어, 일단 내 좀 pounding.
어, 야!
얘들아, 내려와야 해.
야, 발판 깨는 건 오바잖아. <laughs>
뭐야, 나 pounding 깔았는데? 안 깔렸나?
나 진짜 인성.
어?
안 깔렸다.
강력한 공격.
강력하다.
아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발판이 개떡같지? 오케이.
아! 쉘 있지?
어, 형 안 받았다. 아, 형 받았다. 형 받았다.
나 받았, 나 받았어, 나 받았어. 강력한 공격이고,
몸박인, 몸박이야.
몸박인 것 같아.
몸박이야 이거.
몸박이네.
저 새끼 왜 본, 본체가, 본체가 하나 더 있냐? 뭐야?
같이 맞아, 이건, 이거, 이건 시간 안 될 건데.
<laughs> 뭐야 얘?
형, 이건 같이 맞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쉘 있는데? 어, 아니다.
아닌데!
오, 뭐야? 어, 저 에테폼으로 삼.
오, 컨트롤. <coughs>
나도, 나도 산다.
안추롤.
냅둬, 냅둬.
오케이.
응.
풀피젠? 자꾸 낑낑거리는데? 저 이번에 죽어요.
같이 맞아요.
맞아줄게.
같이 맞으면 돼.
야, 자야, 같이 맞아줘.
으차.
아이, 콩알 개 많은데?
소환수다. 소환수다. 바로 가야 돼.
내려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파운틴 한번 빨아주고.
아, 아, 잘못 떨어졌어.
눈물.
아, 이 새끼 자꾸 무적기 쓰네.
아!
어? 뭐야? bind 걸렸나?
아?
아니, 안
아니, 안 들어가.
어디서 걸린 것 같은데?
걸렸어.
야, 다, 다음에 쟤 나왔을 때 원국이가 bind 걸어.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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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니.
제발, 제발.
<laughs>
와씨, 개어지럽다.
원국이 bind 있지?
어, 있어.
걸어줘.
Bind.
걸, 건 거거든, 이거? 쟤 날아다녀, 그리고?
어, 걸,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멈춰있어, 얘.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제대로 들어갔어.
일단은, 아, 약간,
진짜?
뿌.
나사 빠진, 왜 조졌다.
나 말로 안 해.
어, 안 죽었다.
나 말로 안 해.
반지 갈아 끼고 와야겠다.
레, 바람.
개무빙! 아니?
선수.
선수.
환수라고?
선수, 선수.
나 내쪽 pounding.
아, 씨발!
야, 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떨어졌어! 떨어졌어! 와, 이거 스탠스 개 좋다.
이게,
스탠스 필수야, 진짜로.
어.
<laughs> 야, 그 게임이 다르네.
<laughs> 게임이 다르대.
어. 형, 나 멀어.
쟤 맞았어?
형, 나 멀어.
일단 일단 맞아줄게.
멀어, 멀어?
나 무적기, 나 무적기.
아, 어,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어, 형, 형한테 쉘커 주고 죽어.
나, 나 쉘 있어?
너는 왜 죽었어? 바람에? 바람에 죽었어?
어, 바람.
아, 아,
좀 무리,
와, 이 몸박.
쇼 좋았다.
무리해가지고.
약간 서포터의 자세였다. 나 근데 거든 같이 맞아줄래?
자기가 죽어도 딜러 살렸다.
나 이거 말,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이거 아직 가드 될걸? 어.
나 말로 안 해.
나 말로 안 하면 안 돼.
나도 말로 안 해.
<laughs> 나 말로 안 하면 안 돼.
이거 레이저야.
뭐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거 몸, 강력한 공격, 몸박, 레이저, 몸, 레이저 몸박, 레이저 몸박 순으로 순서대로 나와. 랜덤이 아니라.
그래?
음.
어? 손.
Bind cool, cool 체크 좀.
일 분? 한 육십 초 정도?
나, 나 pray on.
나 on, 나 on. 나 밑에서 버프 좀 걸게. 일단 나비 좀, 나비 좀 잡고.
아직은 저항일 것 같은데. 소환수. 소환수 끝나고 다음 턴에
어? 어.
아?
아마 bind 걸릴 것 같아.
아, 콩알이 개 많아, 진짜.
어?
왜?
잠깐만. 때리기 좋게 나왔는데?
여기, 여기서, 저
아.
난 살죠?
뱀, 어?
아, 이런, 잘못 떨어졌어, 또. 아, 진짜.
지금 bind 걸린 거임?
응?
뭐야?
어, 걸렸어. 내가 때렸어, 그래서.
걸려서 밑으로 내려와서 때렸어.
아, 프레이 꺼졌다.
바람?
인피가 있나, 내가 지금?
쉘 부탁해.
응.
어, 저 쉘 받았다. 응? 또 소리 나는데?
나 혼자 맞는다.
쉘 있어.
이건 같이 맞아야 돼.
저 쉘 있어요? 있어요.
아야, 시간 안 될 거예요.
아, 그래요? 에테폼! 에테폼!
좀 아슬한데.
아니다.
같이 맞아도 되는데?
아, 어, 뭐야. 아, 에테폼 쓸 거야, 그냥.
같이 맞았는데 둘이 죽어.
아니, 두 명이서 같이 맞으면은 저거 데미지 엄청 세.
두 명이서 맞으면 죽어. 이거.
응, 그래 같이 맞아라라고 그렇게 계속 아- 얘기했는데.
오케이, 이렇게 하나, 하나 또 배웠다.
얘기했는데
이거 코, 콜을 제대로 줘야 돼. 그냥 같이 맞을 수 있을 때는 가, 같이 맞아줘. 그냥 무적 쓸 필요 없어.
아, 오케이. 와, 이거 조졌나? 어, 살았다.
다음, 다음, 다음 주부터 노멀 루시드 간다, 얘들아.
오케이.
이거 시간 많이 남는데?
아, 몸박이다. 어.
어, 다음 주부터 노멀, 노멀 간다.
아, 잠깐만요.
몸박에서 아, 아 노말에서 저거
저 bind on이긴 하거든요?
아.
아이고,
강력한 소환수 일단.
소환수인데.
일단 내 쪽
소환수 째끼고 가자. 어.
어, 잠깐만요.
이게 뭔가 불안한데.
나 근데 말로 안 할래. 나 말로 안 해.
으악! 으악! 으악!
와!
내 쪽 pounding!
나 말로 안 해.
내 쪽 pounding!
나 말로 안 해.
<laughs>
파운딘이 문제가 아닌데, 이거?
말로 안 한다니까?
아이 그거 광클하면 살아요.
아, 그래요?
예.
Bind!
<laughs>
Bind! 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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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저 에테폼을
쉘.
개새끼!
한번 살게. 네.
아 진짜 쟤.
어이, 도망갔어.
아 뭐 뭐야 나 뭐해 죽었지?
죽여 이 개새끼!
어, 뭐야. 아, 이상한,
야, 살아나. 오케이.
뭐지? 폭탄 소리 안 들렸지 않아요?
원국이 드랍템 있지?
제, 어, 나 드라텐 끼고 간다.
드랍 도핑은 다 가져왔어?
뭐지? 나 왜 죽었지?
어, 맞네. 드랍 도핑을 챙겨야 되네.
드랍, 도, 드랍 도핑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지만 나 거의, 나 개점 지금.
일단 심벌 켰고
깔게요.
뭐지?
오케이. Go go.
잠깐만. 아니다. 있네.
자야 너 이거 영상 찍었지?
음.
아 나 마지막 왜 죽었는지 봐야 되겠다.
드랍률 최대한 올린 다음에 까.
갑니다.
음.
일단은 팩
폭탄 소리가 안 들렸는데 그냥 죽었거든?
거의 아무것도 안 뜬 듯한데?
자, 분배한다.
음.
나 아이디 하나.
지금 아홉 개 되거든?
나 안 먹었어.
나, 아이, 나 아이디 하나.
나 에큐가 나 하나.
원국이 하나, 자연이 하나인가? 어, 그러면은 이게 한 명이 세 개를 가져가야 되는데 가위바위보 할까? <laughs>
너가 가져가.
그래?
아, 가져가라.
나는 아직은 캐리 받는 입장으로 하겠어.
그럼 원국이 하나. 원국이부터. 그 다음, 어?
오케이.
다 가져간 것 같은데? 나, 나, 나 다 떨어뜨려.
어, 나 다 가져간.
빨리 줘.
야, 야,
<laughs>
<laughs>
어떻게 먹는 거라고? 내가 그러면은 두 개 가져가면 되는 거지, 총.
어, 잘.
다시, 다시.